안녕하십니까, 김성민입니다. 얼마 전에 한 탈북자로부터 전화를 받았는데 탈북자 정보 95%가 가짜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어디서 누가 라고 질문을 했더니 어느 어느 유튜브에 들어가 봐라. 그래서 들어가 보았습니다. 사회자에 따르면 국정원 전 직원, 그리고 현재 북한 문제를 연구하는 분이라고 했는데, 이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내용들은 제가 평가하기에 못되지만 좋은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탈북자 정보 95% 가짜다라고 꼭 집어서 아주 확신에 차서 얘기하는데 정말 듣기 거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탈북자들이 소위 말하는 정보를, 북한 내부 정보를 어떻게 입수하고 어떤 경로를 거쳐서, 그리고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 언론과 애국 시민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북한 내부 정보를 소위 북한에 있는 통신원들로부터 혹은 지인들로부터 받곤 합니다. 이분들이 여러 내용들을 전해주고 있는데, 우리 자유북한 방송 같은 경우에는 2004년부터 방송을 시작했는데 초기부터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북한 주민들을 향해서 외부 소식을 알려주는 것도 아주 중요하지만 또 북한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저희들이 입수를 해서 대한민국 언론이나 국제사회, 그리고 또 관심 있는 관련 연구자들에게 전해주는, 이것도 우리 자유북한 방송의 역할이다, 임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꾸준히 내부 통신망을 저희 확보해 왔고, 그들로부터 엊그제도 관련 내용들을 이제 저희들이 저희 입수를 해서 자료화해서 다시 방송으로 또 북한 주민들에게 알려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자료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김정은이 2019년 신년사에서 제시한 소위 과제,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이제 서류로 입수한 건데, 기존의 북한의 모든 신년사는 김일성 때부터 경제 지표들을 이른바 이제 주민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신년사가 그것이 역할이었기도 했죠. 그래서 전력 얼마, 석탄 생산량 얼마, 비료 얼마, 등등 해서 쫙 지표들을 보내고 이를 관철하기 위한 소위 첫 전투부터 시작해서 한 해 전투를 쭉 견인해 왔는데, 2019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위 김정은이 신년사를 하면서 경제 지표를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남북관계라든가 국제문제라든가 그리고 북한 주민들의 소위 성과를 독려하는 이런 얘기를 많이 줬고, 과거처럼 이제 지표가 없어서 참 신기한 신년사네 하고 생각했는데, 그때로부터 한 열흘 후에 이제 북한 내부통신원이 소위 이 자료를 보내왔죠. 여기에 이제 구체적으로 쫙 있었습니다. 내용들을 좀 보니까 북한이 정말 국제사회 대북 제재에 정말 힘들어하는구나. 그래서 감히 그런 지표들을 밖으로 표출을 못하는구나. 올해 무슨 마이너스 6%라고 하지 않습니까? 경제성장률이. 그 정도로 심각한 상황인데 여기에 따른 소위 거짓말 지표들을 내놓을 수 없으니까 얼렁뚱땅해서 넘어갔는데, 이 자료들을 소위 국비자료라고 합니다. 자료에도 또 비밀번호가 쳐 있던데 저희들이 이제 서류로 소위 SD 카드로 받은 거니까 이런 경우도 그렇고, 그리고 이런 자료들, 여러 자료들이 있죠. 여러 자료들이 있는데 이건 좀 시간이 지났지만 당중앙군사위원회 명령, 그리고 항공기 등록 증명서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내리 자료들이 참 많은데, 저를 포함한 탈북자들이 일단 먼저 북한 내부에 관심을 가지는 건 북한 주민들이 혹은 통신원들이 하는 이야기도 중요하지만 이 활자화된 그런 문서들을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북한이 이렇게 변하고 있구나, 이런 내용들을 얘기하고 있구나를 대한민국의 혹은 국제사회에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가지고 너희들이 말하는 거 다 가짜다 하면 좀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곤란하고 솔직히 좀 섭섭합니다. 이 내용을 김정은 사망 그리고 김정은 와병설과 연계시켜서 얘기하시던데, 모 방송국에서도 TV에서도 좋았는데 그 비슷한 얘기를 가지고 이제 취재 접근을 하던데, 소위 태영호 의원님이라든가 지성호 의원님 이런 분들이 김정은 관련 이야기하면서 뭐 잘못된 거 얘기, 분명히 잘못된 이야기를 하는데 뭐 이유가 뭐냐, 어떤 식으로 북한 정보원들과 얘기하냐. 그래서 저는 그때 일단 거부를 했고요. 확실하게 취재에 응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지만 덧붙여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태영호든 지성호든 뭐 강철환이든 김은광이든 많은 유튜버들이 얘기하는데 이분들의 이야기는 그냥 자기네가 앉아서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런 이야기를 내가 혼자 앉아서 뚝딱뚝딱 지어서 써서 유튜브를 통해서 혹은 언론을 통해서 이야기하겠습니까? 이분들은 정말 북한에서 살아온 체험에 근거해서 분석을 합니다. 태영사님 같은 경우에 그분의 분석은 사실 어렵죠. 흉내내기가. 야, 정말 우리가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논리적으로 분석을 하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그리고 저도 여러 번 느꼈습니다. 지성호 의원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그걸 지어서 말합니까? 내부에서 정말 우리가 보호해야 될 중요한 그 정보원이 중요한 자료라고 이야기했는데 그걸 앉아서 내가 얘기 안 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얘기하는데 얼마나 조심하고 얼마나 생각을 하고 또 생각하고 자기 위치도 있고 입장도 있는데 말했겠습니까? 그걸 그런 전 과정은 생각하지 않고 니들 말하는 거 가짜다. 자 봐라. 가짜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정말 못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고요. 못된 언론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탈북자들이 북한 내부 정보를 얘기하지 않으면 분석밖에 나올 게 있겠습니까? 분석밖에. 분석하는 분들의 훌륭한 분석이 여러 번 저희들을 감탄시키기도 하는데 그래도 내부 자료를 누가 가져옵니까? 국정원이 가져옵니까? 서훈의 국정원? 아니면 또 새로운 원장의 국정원? 말이 안 된다고 보고요. 과거에 저희들이 이런 자료들을 가져오면 국정원에서 정말 관심 있게 격려해 주었고요. 어떤 경우에는 이제 수고했다고 북한 내부 통신원들에게 전해주라고 돈도 줍니다. 그래서 중요한 강연 같은 경우에는 뭐 얼마, 그 일반 강연 자료 같은 경우에는 얼마, 뭐 이렇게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명령, 이건 또 좀 달라지겠죠 아마. 이런 자료들을 가져다 준 정보원이 김정은과 관련해서 야, 걔 문제 생겼다, 죽었다, 이런 말을 하는데 누가 안 믿겠습니까?
그리고 그걸 바라는 우리 탈북자들인데, 김정은이 확 되져버리기를 바라는 탈북자들인데 <clears throat> 이런 마음을 헤아리지 않고 니들 정보 다 가짜야. 이건 정말 섭섭합니다. 우리 탈북자들이 처음 한국에 오면 소위 그 국정원 조사기관에서 조사를 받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자유롭게 조사를 받아야 되겠죠. 저는 뭐 10개월 정도 소위 조사를 받았는데 하나원이 생겼는데 하나원에도 못 가고 꽤 오랜 기간 받았는데 그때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우리 탈북자 일반적으로 왜 자유 세상에 왔는데 자유를 구속하냐. 그 조사기관은 밖으로 문을 잠그거든요. 그럼 감옥 아니겠습니까? 내가 스스로 문 열고 나올 수 없는 곳. 내가 물 좀 먹어야 되겠으면 배를 누르고 그 경비하는 분들에게, 군인들이던데 물 좀 먹겠다. 그래서 물을 가져다 주고. 사실 이게 감옥이죠. 밥 먹을 때도 내 스스로 문 열고 나오는 게 아니라 안내를 받아서 문을 따주면, 운동도 그렇게 문을 따주면 나가서 운동하고 다시 들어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혹시 대한민국 국가정보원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잠재적인 간첩일 수도 있겠다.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힘들었지만, 정말 힘들었지만 성실하게 조사를 받았어요. 그 조사가 뭐겠습니까? 조사가 소위 북한 내부 정보를 우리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 과정에 거짓말이 섞이면 거짓말 탐지기도 들어오고 여러 가지 뭐 좀 곡절도 있는데, 그래도 일단 내가 살아온 과정을 쭉 이야기하는 게 소위 정보 아닙니까? 그런 정보 제공의 역할을 탈북자들이 한다. 휴민트라고 하죠. 요새 이런 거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뭐 정말 관련 국정원을 비롯해서 정보사를 비롯해서 연락이 자주 오던데, 저 연락, 서운 국정원에서 연락이 뚝 끊기는 걸 보고, 아, 이젠 이런 작업을 아예 안 하는구나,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탈북자들은 소위 내부 정보를 꾸준히 끊임없이 소위 입수를 해서 외부 세계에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더라. 근데 이 역할 돈 받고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탈북자들이 돈을 북한 주민들에게 주고 저들을 계몽시키고 저들에게 소위 외부 소식을 알려주고 이런 네트워크가 형성되는 과정인데, 막 칭찬을 해줘도 못할 일을 막 격려해주고 이거를 그냥 야 니들 정말 뻥치지 마 이렇게 말하는 건, 말씀하시는 건 분명히 아니라고 봅니다. 우리 자유북한 방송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준비하면서 그 기간 못 봤던 저희 관련 자료들을 쭉 한번 정리해 봤더니 정말 8천여 건, 8천에서 한 10,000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마어마한 이런 서류로 된 자료들이 축적되어 있더라고요. 어느 자료를 봐도 뭐 중복되는 자료도 있지만 현재와 연관되지 않는 게 없습니다. 뭐 간부들 총살이라든가 얘들이 밖으로는 무슨 병환으로 혹은 교통사고로 하지만 내부 자료는 저희들이 말하는 국비 자료엔 또박또박 새겨져 있거든요. 누가 어떻게 반역죄를 저질렀다. 그리고 언제 어느 날 누가 북한의 소위 간부가 내부 컴퓨터 자료를 어디로 보냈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강연 자료에 쭉 있는데, 그뿐만 아니라 김정은이 지금껏 했던 소위 지시 여러 과정을 통해서 얘기를 하는데 얘가 뭐 그때 했던 말 지금과 얼마든지 결부가 됩니다. 뭐 이런 자료들을 가지고 소위 유튜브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게 우리 자유북한 방송뿐만 아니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탈북자들의 소위 거의 모든 유튜버들이 이런 작업을 거쳐서 얘기를 하는데 한두 번의 실수를 그렇게 찍어서 말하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니들 말 95% 가짜다. 이건 정말 아니라고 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탈북자들은 김정은이 하루빨리 죽기를 바라고, 그리고 북한 사회가 김정은이 죽으면 북한 주민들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으니까 김정은이 죽으면 북한 주민이 살고 김정은이 살고 강해지면 북한 주민이 어렵다. 뭐 이런 나름대로의 신념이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데 이런 문제들을 좀 더 비중 있게 다뤄주고 탈북자들을 격려해 주십사 이런 부탁 간곡히 드리고 싶습니다. 김정은이 현재 상황에 대해서 여러 그 탈북 유튜버들이 이야기하시던데 맞는 소리죠. 김정은이 지금 뭐 우리가 정상적인 인간이라고 봅니까? 정말 20일에 한 번씩 가물에 콩나도 띄엄띄엄 나타나서 실내회의나 하고 영상회의 했다는데 나타도 안 나고 뭐 이게 정상입니까? 이런 비정상을 탈북자들이 얘기하지 않으면, 나름대로의 정보를 가지고 얘기하지 않으면 그냥 김정은이 돼지고 김여정이 그 조그만 게 다시 북한 주민들을 통치하고 위대한 용도자라고 해도 대한민국 정부는 아무, 아무 생각이 없지 않습니까?
정말 김정은이 만약 되지면 김여정이하고 또 놀겠다고 이제 손잡을 문재인 정권 끔찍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탈북자들이 왜 하는가 하면, 자, 북한 상황이 이렇게 어려우니까, 이렇게 북한 상황이 정말 김정은이가 되져가는 환경이니까 여태 대한민국 정부가 정말 북한 사회의 민주화, 북한 사회의 개혁, 개방을 위해서 좀 노력해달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언론에 혹은 한국의 정치인들이 야, 니들 말 들을 거 없어. 그리고 국회에 들어간 탈북자 국회의원들 외통위에서 제외시켜, 정보위에서 제외시켜, 이따 수작질이나 하고, 이건 정말 잘못된 거다. 우리 탈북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태영호 의원이나 지성호 의원이나 이분들이 국회에 들어간 데 대해서 뭘로 우리가 덮겠습니까? <laughs> 이런 정보들을 공유하고 정보들을 제공하고, 그래서 그분들이 북한의 현재 상황을 정말 저리 있게 잘 정리해서 한국 언론이나 한국 사회에 알리고, 그리고 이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고 국회 차원에서 뭐 이런 것들에 우리는 기대를 가지고 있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탈북자들의 역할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격려하고 치하해 주는데, 던지는 건 아니지만 하는데, 정말 못된 정치인들, 못된 국회의원들, 탈북자들이 정말 나가 돼지기를 바라는 정말 쌍욕이 나가는데, 이런 인간들, 그리고 정말 못된 언론들, 이런 것들이 얼마나 집요하게 탈북자들을 못살게 구냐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탈북자들을 믿어달라. 그리고 탈북자들이 나름의 수고에 격려의 박수를 보내달라. 격려를 해달라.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